아니, 고어고 뭐고를 떠나서 그냥 여기 나오는 남자 배우들이 다 교양이 없는데? 막상 영화를 보니까 그저 멍청한 여자의 지탈직권.
지탈직구? 안녕하세요, 지은호입니다. <laughs> 제가 이 날만을 기다려왔거든요. 예! 무슨 날이냐면 서브스턴스가 넷플릭스 아니다, 디즈니 플러스에 들어오는 날.
예.
디즈니 플러스에 들어올지는 몰랐지만 난 넷플릭스에 들어올 줄 알았어.
응.
왜 디플일까?
디즈니.
디즈니? 여튼 그래서 오늘의 여행 메이트는 주연.
예.
내 마이크.
마이크도 있어?
아니야? 내 영혼의 위안자.
예.
고어 잘 보시나요?
못 보진 않는 것 같습니다.
뭐 보셨죠?
고어? 그것도 고어인가?
뭐?
소우도 고어인가? 찾아보진 않지만 누군가 틀었을 때 끝까지 보기는 하는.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그렇게 못 보진 않아가지고 과연 어떨지.
그러니까 넘김 없이 끝까지 볼 수도 있어, 생각보다.
맞아. 이거 빨리 감기 되나? 디플도?
몰라, 안 해봤어.
지금 몇 시냐면
3시 36분.
이게 2시간 20분짜리 영화니까 늦어도 6시엔 끝나야 되네.
보다 중간에 시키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란? 처음 보는 배급사야. 우리나라 걸 바로 꽂아줬나봐.
그러게, 맨 앞에 찬란이 붙어있는 거 보면.
무가당 바나나 우유.
저속노화.
주연이 사줬다.
저속노화 선생님 보고 계신가요?
무가당이에요.
공동제작에 솔기석을 썼어.
진짜?
응.
우리가 아는 그분일까?
그러니까.
화면 비율이 아이패드 정말 적합하지 않다.
응.
<laughs>
굉장히 이렇게 <laughs> 완전 그 영화관 비율이다.
이 정도면 그거 아니야? 아이맥스?
아깝다.
착해. 그래도 다 닦고 가.
그러니까.
You got it. Take care of yourself.
Every fucking young girl in this fucking town.
아, 정말 안 보고 싶은 구도다.
이래서 고어인가요?
No.
아, 손 안 씻으면 어떡해요, 아저씨.
그러니까 고어야. 이게 고어였어. 이래서.
안 알고 싶은 걸 알아버렸어.
아, 욕하면 안 되지.
<laughs> 근데 여자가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건 범법이 아닌가? 범법일 것 같은데?
이 아저씨가 고어야.
좀 멀리서 봐야겠어.
And people.
교양이 너무 없어요.
응.
앞에 보세요.
건방주지?
저렇게까지 굴렀는데도?
Have a bye.
뭐야? 환자가 온다고 말 안 하고 가는 게 어딨어?
Lizzie Sparkle? Fred from 10th grade homeroom.
와.
그건 35년 전이잖아.
그니까.
기억할 수도 있지.
아!
엥?
새로 적어줘!
Now you got it.
왜 저걸 그대로 주는 거야? 이상해.
아니, 고어고 뭐고를 떠나서 그냥 여기 나오는 남자 배우들이 다 교양이 없는데?
교양까지도 아니고 좀
상식이 없는데?
기본 아니야? 누가 다른 사람한테 주는 자료를 흙탕물에 적셔서.
어! 아! 펜이 뭐 단 한 번만 나오냐고. 아직 안 좋다.
부럽다.
Have you ever dreamt of a better version of yourself? Younger, more beautiful, more perfect.
뭔가 아직까지는 그냥 막 그 왜 현대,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고어인 척, 예술적인 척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뭔가 감독이 아, 이런 예술적인 의미가 담긴 화면을 만들어내는 나 <laughs> 이런 거에 취해 있는 거 있잖아.
건너들었다고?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자신의 커리어와 자기를 동일시할 수 있지?
평생 하면은 그렇게 되나?
Yes.
혼자 일어나나 봐.
Address.
한 명씩 이렇게 픽해서 하는 건가?
Write this down. 5 North.
뭐라고 할 거면 주소는 왜 물어봐?
그니까.
나였으면 놀 텐데 잘리자마자 일을 찾다니.
그니까. 와, 저만큼밖에 안 열어준다고? 근데 그래도 힘으로 들어볼 생각은 안 하네. <laughs> 나였으면은 이렇게 해서 <laughs> 들어볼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러게. 요즘 기업답게 설명서가 구려.
그니까 저거만 보고서 어떻게
어떻게 알아? QR이라도 찍어가지고 자세한 <laughs> 설명서를 줘야지.
영상 설명서 없나요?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laughs> 심지어 1회 얼마나 맞는지 용량도 안 알려주고.
기포가 너무 신경 쓰이는데?
심지어 혈관에 맞아야 돼?
그치, 주사니까? 아, 피하지방 맞는 것도 있으니까? 그 어떤 것도 설명서에 써있지 않았어.
그니까. 진짜 그냥 이렇게 배 잡고 피부에 이렇게 꽂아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생긴 건 주사가 좀 다르게 생기지 않았어? 예. 언니 혈관 잘 찾는다.
그니까. 튀어나와 있지도 않은데. 그만큼 정말 간절한 마음을 보여주는 거긴 하겠지만 저게 뭔지도 모를 건데 맞는다는 것 자체부터가.
그리고 굳이 옷을 벗고 있어야 된다는 말은 없었잖아.
그니까. 이래서 내가 그냥 이런 현대적인 영상을 찍는 나에 도취된 감독인 것 같다고 하는 거야. 이걸 굳이 굳이 맨몸으로 해야 하는 이유는 지금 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왜?
굳이?
에일리언과 다를 바가 없는데요?
정말 그 찰흙을 떼내듯이 나한테서 나오는 거였구나.
뭔 줄 알았는데?
나는 그냥 모습이 변하는 건 줄 알았어.
근데 하다못해 애기도 태어날 때 피 같은 거 묻어있다고 했는데 <laughs> 너무
그니까. 저 몸속에서 태어나는데 저렇게
깨끗?
적응이 빠르시군요.
아기 사슴보다 빠른 적응력. 너무 모형같이 생겨서 할 말이 없어.
애기가 울지도 않고 바느질을 잘해요, 어머니.
저렇게 겉으로만 꾸며놔도 되는 것인가?
이거 정희원 교수님이 commentary 해가지고 한 거 있었거든? 무슨 시사회에서? 그거 걱정했어. 저렇게 수술하시면.
수술용 실도 아니고 그 층을 잘 맞춰서 한 것도 아니고.
바늘 소독도 일단 안 했고.
그러니까 저 바닥에 있던 거를.
아, 얘도 혈관 잘 찾아요. 자네.
여기는 그래도 좀 더 잘 보이네.
그것도 걱정하셨어. 저렇게 누워있으면 욕창 생긴다고.
그러게 일주일을 저러고 누워있어야 돼. 저 어깨 근육 어떡해. <laughs> 제발 저 피도 좀 닦아줘요.
좀 지루한데?
그래도 피 닦았다. 이 감독 그냥 에로 영화 찍고 싶었던 거 아니야?
나 너무 근데 지금 목욕탕에 온 느낌이야.
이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 건가?
그렇겠지?
저 눈 건조해서 어떡해.
그러게, 이게 감겨줘야 될 것 같은데. 와! 바늘 너무 두꺼워.
저거를 아무 설명서도 없이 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놀라운데?
영화잖아. 노래가 마음에 들어. 아, 눈 좀 감겨줬으면 좋겠다, 진짜. 입도 조금 다물어주고.
혈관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쳤네.
기깔 난다, 야. 간호대 가라.
진짜 아파하지도 않고.
간호대가 탐낼 최고의 인재. 그러니까 조금 푹신한 곳에 가서 하라고. 저렇게 혈관 잘 찾을 거면 피를 많이 낼 필요도 없잖아. 아, 너무 아플 것 같잖아.
그리고 저것도 좀 더 이렇게 높게 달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들어가려면?
그래서 실밥도 풀렀어. 아, 손재주가 말도 못해.
그러니까 이제는 집을 DIY로.
미국인이라 그런가? 인건비가 비싸.
와, 용접도 해?
야, 진짜 기가 막히는데?
I got a stack of tools and
좀 느린 것 같아, 흐름이.
응.
그래서 지루해.
I got a big hammer.
그럼 빨리 보자. 얘는 빨리 간 게 없나 봐.
그러게. 빨리 갈 필요가 없나 봐.
Anytime.
실망. 왜 배속이 없지? 진짜 없나?
이야, 혼자서 저런 걸 만들어냈어.
굉장해 진짜. 천부적체는.
저렇게 마감까지?
Let's go.
진짜 난 서양의 미간을 이해할 수 없어. 오랜만에 본다, 크리스찬 루부탱.
Don't eat too fast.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거라 이게 아무 소용 없는 거니까.
아, 보기만 해도 기빨려. 집에 가고 싶어. 진짜 배속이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급속노화.
하루에 손가락 한 개
역시 사람이 말로만 해서는 잘 안 되는다니까.
겪어봐야 알아.
You are one. Conveniences.
자아가 두 개인데 어떻게 한 명이야.
그니까.
저거는 쌍둥이에 가깝지 않나? 유전 형질이 같을 거 아니야?
하지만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일란성 쌍둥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원형이라고 하면 진짜 둘이 기억도 다 이어지고 솔직히 이런 선택이나 자아는 얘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지금 얘는 모르는 일인 거잖아.
맞아. 억지야. 사실 유전 형질이 같은데 눈동자색이 다른 게 굉장히 아쉽다고 생각했어.
It's long.
거기도 그거였네.
수랑 닮았어.
Did you follow me here?
날 미행한 거야.
A little more.
여태까지 날 미행한 거야? 샤넬.
장인어른이신
오랜만에 하니까 기억이 안 나는군.
백 회장님.
To exist.
밑에서 일하고 있지. 넌 자유의 몸이 아니야.
That part of yourself something.
아까워.
저것도 비쌀 텐데.
한 12불 하지 않을까?
가스라이팅 아닌지.
넌 소중해. 불쌍해. 저렇게 돈도 많고 커리어도 많았고 거울을 없애겠다.
창도 가리고.
그래. 에? 설마 배꼽으로 꺼내는 거 아니지?
고어라기보다는 좀 뭐라 그래야 돼? 판타지 아니야? 이 정도면은?
너무 뭐랄까 너무 말이 안 되니까 징그럽다는 느낌조차가 나지 않아. 너무 허구 같아.
사이언스 픽션도 아니야. 그냥 픽션이야.
사이언스 픽션이라고 하면 그동안의 SF 장르 사람들이 분노하지 않을까?
근데 아까 그거에 SF gore였는데.
아 진짜?
어.
장르의 그 범주가 넓은가 보다. 아 재사용 너무 신경 쓰여.
Yes.
아무리 생각해도 불공정 거래.
She didn't respect.
진짜 싹돈애라고요.
To go back to being just you.
I
가스라이팅 성공했다. 아니 그리고
respect it.
So respect it.
원형에만 demerit가 있고 다른 나한테는 demerit가 지금 없잖아.
그니까 뭔가 이 균형을 안 지켰을 때 양쪽 다 손해를 봐야지 균형을 지키려고 할 텐데 그러면은 이제 정말 내 선택으로 그럼에도 젊은 나를 유지하겠다를 선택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건데 어
그니까 한쪽만 착취당하면 이게 무슨 균형이에요.
그러고서 몸이 이렇게까지 망가졌는데 멈추겠냐 그러면 이거는 솔직히 내가 젊고 싶고 예쁘고 싶은 거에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아예 사람의 신체적인 능력이 상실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멈춰?
아프잖아. 몸이 안 좋잖아. 근데 좀 슬픈 게 얘는 기억이랑 그게 공유가 안 되잖아. 아 너무 아플 것 같아.
응,
아 근데 저거 <laughs> 저렇게 힘으로 할 생각. 방금 편집 너무 구렸다.
응. 무슨 아이돌 자컨에 나올 것 같은. 요리 되게 잘한다.
But ever since I can remember, it has. You really want to see some Jurassic fitness?
사실은 술을 저렇게 하고 싶은 거를 고기에다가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저 정도로 싫으면 없애버리는 게.
I go back outside
그리고 집에서 저렇게 요리하지 말고 병원 가서 저거 치료나 받았으면 좋겠어.
그럴 사고가 됐다면 애초에 저렇게 되지 않을까.
근데 얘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큰 그거를 갖고 가는 거긴 하다. 저러다가 만약 원형의 신체가 그 액체를 뽑을 수도 없을 정도로 훼손되면 사실 그냥 사라지는 거인 거잖아.
근데 그러기 전까지의 demerit가 없잖아.
아니, 그리고 이미 멈추는 거를 넣어놓고서는 교체한다고 뭐가 되나? 좀 더 고민했어야지. 힘이 저렇게 세다고?
인성교육이 너무 안 됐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너무 멍청해. 얘가 살아있어야지 나도 살 수 있다는 생각을 왜 못하는 거야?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다고 해볼까? 멀리 못 보는 거지.
힘 개세다.
내 말이. 운동해서 그런가 봐.
아니, 힘이 저렇게까지.
장르 변경 아닌가요?
그니까 이마저도 뭔가 그런 그건가? 원래 나를 싫어하는 마음이 발현돼서 이런 걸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과하긴 해. 난 다시 낄 줄.
그러게.
저렇게 부서지는 걸 알면 난 그대로 둘 것 같은데 저걸 꼭 확인해보네?
그니까
왜 이렇게 부서지는 걸 확인하는 거야?
이도 왜 하나만 빠졌을 때 그냥 놔두지 두 개를 더 뽑아.
저런 상태라면 다시 교체를 할 생각 못 하겠지?
저거를 저렇게 <laughs> 넘어간다고?
여기가 환상이라는 해석이 있던데?
아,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일단 죽이고 싶어하는 건 프랑켄슈타인이랑 똑같네.
그러게.
근데 뭔가 이게 락 페스티벌처럼 연출되는 게 좀 그렇다.
뭔가 한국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가? 이 감성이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결국 저 사장 엿먹이기는 성공했네. 새해 전야 쇼가 개 망해버렸잖아. 근데 사태가 이 지경이 됐는데 경찰이 안 나타나는 것도.
그래서 환상이라는 거지, 이 모든 것이. 불가사갈이라고 해서 왜 그런가 했는데 진짜 이렇게 생겼군. 대단한 정신력이야.
메두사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기가 막히게 자기 이름을 찾아가는.
정신력.
<laughs>
이제 뭘 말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
길을 잃은 것 같아.
그래서 뭘 하고 싶은 거지? 그럼 마라탕 시키자.
그래. 생각보다는 별로 그렇게까지 깊은 뜻이 담기지 않은 것 같아. 글로 다른 사람들의 후기를 봤을 때보다.
음, 음,
난 진짜 되게 철학적으로 사람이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그리고 그런 외모에 집착하게 되는 그거를 되게 철학적으로 풀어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음. 그걸 본 사람이 철학적이고 똑똑해서.
그러니까 그 사람, 그 블로거가 굉장히 글을 잘 쓰는 사람이었네. 막상 영화를 보니까 그저 멍청한 여자의 팔직권.
지팔직구? 영화의 한 줄 요약, 지팔직구. 난 보면서 예랑가랑님이 진짜 요약을 잘했다고 생각했어. 재밌는 부분은 그분들이 다 요약을 해줬기 때문에 나는 얼마나 비주얼적으로 신박하게 표현했는지를 알고 싶어가지고 보고 싶었던 거거든. 가짜인 게 상식적으로 너무 말이 안 돼서 오히려 허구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볼 수 있었던?
그러니까 영화에서는 사실 더 나은 나가 가짜가 아니잖아. 근데 너무 말이 안 돼서 자꾸 가짜 같아.
음. 다 나를 속이고 있는 것 같아.
그렇다면은 찌우사가 말한 차 사고 이후에 모든 게 다 <laughs> 차라리 이게 더 말이 될 것 같은? 내 기대에는 못 미치는 영화다.
나도. 그래서 별점은 5점 만점에 몇 점이죠?
5점 만점? 아, <laughs> 이걸 어느 포인트를 잡고서 별점을 줘야 하는지도 모르겠어.
아, 콘클라베나 들어왔으면 좋겠다. 난 콘클라베 보고 싶으니까.
이게 내가 보면서도 어제 내가 콘클라베를 봐서 그 시각적인 거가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근데 물론 그거는 내가 영화관에서 봤고 이거는 지금 패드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너무나 조잡해 보이는 걸까 생각하는 것도 있어서
음. 아, 퀄리티 차이가 좀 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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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더 크고 좋은 화질로 봤다면 더 가짜인 게 티가 나지 않았을까?
그럴 것 같아.
그치?
이거는 딱히 영화관에서 본다 그래서 더 나을 것 같지는 않아.
더 생동감 있진 않았을 것 같아, 그냥. 5점 만점에? 그럼 난 5점 만점에 몇 점을 줄까?
몇 점을 주시겠어요? 모르겠어.
2.23점 드리겠습니다.
2.23?
2.23점이요.
왜죠? 어디에서 2점을 받은 거죠?
아, 0부터 시작하세요? 아, 저는 그 평점 매길 때 3에서 시작해요.
<laughs> 아, 그래?
네, 그래서 좋았다 이러면 올라가고 못했다 이러면 내려가는데.
난 0점부터 해서 좋을수록 올라가기 때문에.
아, 진짜? 처음 봐.
아, 그래?
내 친구 중에서는 5점에서 시작해서 별로면 까는 친구가 있거든.
어.
나는 3점 기준인데
그러면은 2.23이니까 0.77점 깎인 이유는?
재미가 없다라고 말할 순 없는데 일단 장르에 충실한지 잘 모르겠고 그리고 뭔가 아름다움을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난 화면이 아름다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름다움이 극대화되어야 할 것 같은 부분에서 충분히 아름답지 못했어. 감점. 대신 EDM이 마음에 들었어.
<laughs>
그 리듬감 있는 둠칫 둠칫 이런 게 마음에 들었고 기억나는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그래서 점수를 못 내고 있나 봐. 쌓을 점수가 없어서.
그럼 0점이네.
그런 걸로.
0점입니다.
나는 재미도 없었어.
아, 그래? 아, 나는 그 재미없다의 기준이 뭐냐면, 아, 이거 언제 끝나지? 라는 생각이 들면 재미가 없다는 건데, 그런 생각은 안 들고 그냥 잘 흘러간다?
아, 그래?
그런 느낌이었어.
나는 내가 만약에 이거 혼자 보고 있었다 하면은 초반에 껐을 것 같아.
음.
재미없었어. 그래서 일단 재미가 없었다. 흥미를 전혀 끌지 못했다. 근데 내가 계속 쓸데없는 노출신이 나온다 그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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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마 난 거기서 껐을 것 같아. 굳이?
음,
찌우너가 말한 것처럼 뭔가 아름다움을 보여준다고 해서 여성의 신체를 이렇게까지 가까이 찍는 게 아름다움과 무슨 상관이 있지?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 이거는 내가 여자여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일 것 같은데 관음적인 시선을 보여준다고 하기에는 뭔가 관음적인 걸 이렇게까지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게 오히려 더 그런 게 느껴졌을 것 같아.
음, 음, 음,
지금 이건 너무 대놓고 찍으니까 굳이? 라는 생각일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더 감독의 생각을 표현하기보다는 그저 외설적인 영화를 찍고 싶었나?
음.
라고 <laughs> 생각하게 되는.
<laughs> 내가 후기를 너무 많이 봐서 멘탈이 강화된 채로 봐가지고 그렇게 충격이 안 컸나?
그럴 수도? 나는 딱 그 서브스턴스 개봉했다고 했을 때 어떤 영화인가 해서 딱 그 블로그 글 하나 본 게 다거든?
응, 응, 응.
이 영화에 대해서.
음.
나는 지루했고 굳이 안 보고 싶은데? <laughs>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고, 이 원형의 내가 외모에 집착하고 젊음에 집착하는 모습이라기보단 그냥 그 서브스턴스 새로 나온 내가 너무나 멍청하고
아, 멍청한 게 화가 났구나.
조금 그것도 있어.
만약에 조금 더 공유가 잘 되는 거였으면은 둘이 진짜 밸런스 잘 맞춰가지고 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자꾸 어, 연결이 너무 얕대.
하나라고 강조를 하는 거에 비해서 그래도 한번 봄으로써 후회가 남진 않았다. 영화관에서 봤어도
난 영화관에서 봤으면 후회했을 것 같아.
영화관에서 봤으면 돈 아깝다고 진짜 욕했을 것 같아.
어, 어.
진짜 화내면서
이게 지금 <laughs> 내가 많아.
12,000원을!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당신이 아니야. 그냥 새로운 생명체야. 또 다른.
맞아.
새로운 생명체와 나인데 나는 얘가 오래 살고 싶으면 내 수명이 깎여. 근데 얘는 활동도 안 하고 누워있는 애에 체액만 뽑았으면 돼. 이거는 너무 밸런스가 안 맞지. 아무리 내가 이거를 당장에 끝낼 수 있다 해도 막판처럼 다 뽑아 먹을 거 다 뽑아 먹어가지고 딱 눈 떴는데 신체 거동조차 못하는 늙은 몸이 되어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야.
애매 애매.
애매해. 예, 저는 한 줄 평 별점 0점에 지팔직권.
와.
마라탕 먹자.
나에게 남은 것 EDM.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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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한 번쯤 보는 거 나쁘지 않다. 그렇게까지 징그럽진 않았다. 뭔가 할 말이 있었는데 까먹었다. 마라탕 먹을래. 그럼 안녕.
안녕.